하나님께서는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습니다. 특별히 그들을 인도하실 때의 지도자로 모세를 세우셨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한 후에는 그 한 공동체 생활을 했습니다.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하나의 신앙 공동체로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그 공동체 안에 이 질서를 세우셨습니다. 그런데 만약 이 공동체 안에 질서가 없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마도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자기 스스로가 모세가 되고자 하였을 것입니다. 이처럼 공동체의 질서가 무너지게 되면 모두들 공동체의 이익이 아닌 자신들의 욕심을 채우고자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일이 바로 오늘 본문에서 일어났습니다. 레위 자손 고라를 중심으로 해서 루벤 자손의 다단과 아비람과 벨렉의 아들 온이 당을 짓고 모세와 아론을 대적하였습니다. 이들이 모세와 아론을 대적하였던 동기는 왜 모세와 아론만이 이스라엘을 이제 통솔하느냐라는 것이었습니다. 모세와 아론이 지금 분에 넘치는 일을 하고 있고 온 회중 각자가 다 거룩하고 그들 가운데 주님이 함께 계시는데 어찌하여서 회중 위에, 주님의 회중 위에 이제 군림하느냐라는 것이었습니다. 바로 나도 레위 자손인데 왜 당신들만이 이러한 특별한 일을 하느냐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공동체 안에 질서를 정하여 주셨지만 결국 고라와 같은 불평에서 이 공동체를 파괴하는 반란이 일어났습니다. 지금 고라에게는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그저 하찮은 일로만 생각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보기에 더 큰 직분이라 할 수 있는 것들을 지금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기에게 주어진 사명과 이러한 사명들을 남들의 것과 비교할 때에 바로 이 불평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나에게 주어진 사명은 고작 작은 것이라 여겨졌습니다. 이렇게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에 기쁨과 감사가 없을 때에 바로 고라와 같은 일이 일어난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태에 모세는 고라와 그 무리들과 함께 누가 하나님께 인정받는 사람인지를 지금 시험하려 하였습니다. 온 무리가 향로에 불을 담고 회막문에 섰습니다. 그러나 250명의 사람들은 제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불을 담고 향을 그 위에 얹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본문 18절을 통해서 알 수 있듯이 이들이 담은 불은 과거 다른 불을 담아 죽은 나답과 아비후와 같은 결과를 암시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 수 있습니다.
아마도 모세는 누가 옳고 그른지는 바로 하나님께서 판단하실 것이라는 이러한 확신을 했던 것입니다. 고라가 온 회중을 회막문에 모으고 모세와 아론 두 사람을 이제 끌어내려 하였습니다. 이때 하나님의 영광이 온 회중에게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이 회중을 떠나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을 순식간에 멸하시겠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결국 250명의 사람들이 들었던 그 향로가 바로 잘못된 향로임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모세와 아론은 회중을 떠나지 않고 엎드려 간구하였습니다. 죄는 한 사람이 지었는데 어찌 온 회중에게 진노하시냐는 것이었습니다. 오히려 모세는 이들 위해 지금 엎드려서 하나님께 간구하였습니다. 이런 모세에게 하나님은 온 회중이 고라와 다단과 이 아비람의 장막 사방에서 떠나게 하십니다. 우리는 이미 모세를 대항하였던 이 고라의 무리가 어떠한 결과를 맞이할지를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와 같은 운명을 맞이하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바로 이들의 장막 사방에서 떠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죄의 자리에서 완전히 벗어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만이 살 길인 것입니다. 아무리 다수가 반역의 길에 들어섰더라도 우리는 끝까지 나의 자리를, 나의 사명을 지켜야 합니다. 그 자리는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신뢰하는 자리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신앙의 자리인 것입니다. 모세는 일어나 다단과 아비람에게로 향했습니다. 이때에 이스라엘 장로들이 모세를 따랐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회중에게 말합니다. 이 악인들의 장막에서 떠나고 그들의 물건은 아무것도 만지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바로 철저하게 단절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무리가 장막 사방을 떠나고 다단과 아비람은 가족들을 대동하여서 장막문에 섰습니다. 이렇게 가족을 대동하였다는 것은 공개적인 저항의 그 표시였습니다. 이렇게 이들은 끝까지 그 자신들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모세는 이렇게 자신의 임의대로 이러한 것을 행동하지 않고 바로 이것이 자신을 보내신 하나님의 뜻임을 밝혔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말합니다. 본문 29절과 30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당하는 벌이 모든 사람이 당하는 벌과 같으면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심이 아니거니와 여호와께서 새 일을 행하사 땅이 입을 열어 이 사람들과 그들의 모든 소유물을 삼켜 산채로 스올에 빠지게 하시면 이 사람들이 과연 여호와를 멸시한 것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아멘. 이렇게 모세가 이러한 말을 마치자마자 어떻게 됩니까? 땅바닥이 갈라지고 땅이 입을 열어서 그들과 그들의 집과 고라에게 속한 모든 사람과 그 재물을 삼켰습니다. 본문은 그들과 그의 모든 재물이 산채로 스올에 빠지며 땅이 그 위에 덮이니 그들이 회중 가운데서 망하니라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로부터 불이 나와서 분향을 하였던 250명을 불살랐습니다. 이렇게 모세에게 대항하였던 무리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큰 고난이 모세에게 닥쳤습니다. 이는 출애굽한 이후에 모세가 직면한 가장 큰 고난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자리에 불만을 가진 고라가 무리를 선동하여서 모세와 아론에게 대항하였습니다. 이러한 다수의 힘 앞에서 모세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고난의 상황 속에서 모세는 무엇을 하였습니까? 오히려 그는 하나님께 엎드렸습니다. 자신의 뜻대로 행동하지 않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뜻을 기다렸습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의 모습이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수많은 고난과 시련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러나 때로는 오늘 우리의 힘으로 이 일을 헤쳐나가려고도 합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오늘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 엎드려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엎드려서 하나님께 간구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공동체 안에 질서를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각자에게 그 사명을 주셨습니다. 이처럼 오늘날에도 주님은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고라와 같은 마음이 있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 마음에 불평이 생기고 남들과 비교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마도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를 무너뜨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듯이 하나님께서는 공동체의 질서를 무너뜨리는 자들을 진멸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진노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공동체의 질서를 무너뜨린다면 주님은 오늘 우리의 모습을 보시고 또한 진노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250명의 사람들은 무엇이 참이고 무엇이 거짓인지 분별하지 못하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세상 역시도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분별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참과 거짓을 분별할 줄 아는 그 신앙의 분별력입니다. 오늘 우리는 거짓의 자리가 아닌 신앙의 자리에 서야 할 것입니다. 또한 만약 오늘 우리가 죄악의 자리에 서 있다면 당장에 그 자리를 떠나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늘 내 안에 도사리고 있는 그 불평과 욕심을 벗어버리고 오직 주님과 바른 그 관계를 맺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언제나 주님께서 맡기신 사명에 충성하여서 늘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고 늘 언제나 신앙의 자리에 서 있는 우리 정읍중앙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고라의 무리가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세우신 신앙의 질서를 통해서 서로를 격려하며 신뢰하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가 서 있는 자리가 그 죄악의 자리가 아닌 신앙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 교우들의 각자의 가정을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교우들의 가정이 오직 주님의 말씀을 따르며 오직 주님만을 믿는 믿음의 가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이 시간 우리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늘 함께 하셔서 영육간에 강건케 하여 주시고 언제나 주님의 뜻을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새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이 세우신 우리 정읍중앙교회가 말씀 위에 바로 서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교우들의 삶에 밝은 등불이 되어 주셔서 오직 우리 주님의 말씀을 등불 삼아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사귐이 믿음의 이 신앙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우리 성도들에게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